네, 사랑하는 이도가족 여러분, 오늘은 코로나19의 확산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예배자들과 예배하는 이 땅 가운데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 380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내 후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아멘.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거주회 안수 집사님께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어라 기도할 수 없는 현실 속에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도 기도하옵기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돌이켜보게 됩니다. 언제부턴가 나 위주의 신앙으로, 우리 위주의 신앙으로 살아왔던 시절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철저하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믿음만 지키면 다 지키는 것처럼 살아왔던 저희들, 하나님 이웃을 돌아보지 못하였고 내 옆에 있는 성도들을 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내 생각과 내 방법이 틀리면 그것이 틀리다고 우리는 지적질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셔서 그 상대에 품고 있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이도교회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것을 분명히 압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렸던 처소에서 모두 모여 예배했던 것이 얼마나 행복인지를 다시금 생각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루속히 다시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혼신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 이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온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정말 죽음의 영이 몰려와 공포에 하나님 몰아넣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약한 존재인 줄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코로나로 하나님 이 확진자들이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고 서로 만나기를 꺼려하며 하나님 모이기를 꺼려하는 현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믿음과 또 생각도 주시고 행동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버지, 이것을 또 더 이상 확진시키지 않기 위하여서 의료진들과 당국은 지금 불철주야 애쓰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국민들이 하나님 평안을 찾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공포에서 하루속히 하나님 우리가 떠나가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영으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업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기업이 하나님 문을 닫고 있는 현실 속에 가정들이 무너지는 이 현실 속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이 나약함을 아버지여 다시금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하나님을 올바로 바라보며 성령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들었지만 교회 나와서 말씀을 듣고 행실로 옮기지 못하였던 것들도 참 돌이켜보게 되는데, 우리는 강한 줄 알았고 또 건강한 줄 알았고 힘 있는 줄 알았는데, 사랑하는 주님, 더불어서 교회들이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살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을 붙잡아 주시고 제주 땅에 있는 470여 개의 교회들을 붙들어 주셔서 올바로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가 먼저 앞장서 기도하고 아픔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들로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도교회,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제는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목사님을 통하여서 듣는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육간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또 나아가 세상에 나가 그리스도인답게 선과 악을 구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